자, 청량리 역인데요. 어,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청량리 어, 정비사업장 요 동부물들 여기부터 이제 정비구역이고요. 예, 정비구역 바로 밑에 있는 요 건물, 요게 이제 불법 건축물이 있는 건물이죠. 요게 여기 보면은 네, 제가 답사 수업을 하면서도 어, 수강생들한테 요 얘기를 저번에 한번 했었는데, 이 건물 명품 참숯 화로구이. 화로는 명품인데 불법이 있어요. 화로는 명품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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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요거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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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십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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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마우스 움직이는 깜빡이는 거 있죠? 이거 이거 예, 불법으로 달아냈어요. 그래서 뭐 손님 대기실이나 이런 거 한, 한 서너 평 되겠지. 이게 건축물 대장을 떼보면은 불법으로 떠 있어요. 그래서 불법 건축물, 위반 건축물이 있을 때는 어, 반드시 원상복구 비용이 얼마 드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정부, 정부 이십사, 정부 이십사 들어가면은 건축물 대장을 공짜로 떼볼 수가 있죠. 어, 그렇게 해서 특히 남산 같은 데 있잖아요. 서울의 남산, 남산 앞에 후암동, 그런 데가 불법이 굉장히 많아요. 자, 어, 후암동을 한번 가보시면은 남산 앞에 있죠. 자, 아까 경리단길에서 위로 올라오면 해방촌, 후암동 이런 지역이 있는데 지대가 굉장히 높아요. 여기 보면 후암동 예를 들어 뭐 맛집 이런 식으로 치면은 뭐 뜨잖아요. 예. 뭐 다들 맛집이라고 많이 뜨는데 어쨌든 어, 요 경사도가 높은 이런데 어, 남산이 보이고 경사도가 높으니까 밑을 바라보니까 조망이 괜찮잖아요. 그래서 어, 옥상을 개조해서 많이 만들었는데 건축물 대장을 떼보면은 거의 불법이에요. 이 보면 알파벳 숫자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지대가 높은데 이 다 지대가 높잖아요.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거의 불법이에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불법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원상복구 된 것도 있고, 예, 아니면은 어, 시정명령 계속 받고, 예, 이행강제금 내는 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자, 어, 방금 청량리를 봤고요. 그 다음에 아까 영등포를 봤죠. 영등포. 그 다음 마곡을 보겠습니다.